비트코인 반감기 직후 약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혹시 무지성으로 들어갈까 말까 고민 중이신가요? 조심하세요. 무작정 들어가시면 물리게 됩니다. 우린 앞으로 일어날 하락에 대처해야 합니다. 지금 바로 강력한 지지대와 매수 포인트를 확인하세요. 안녕하세요. 차트 초등학교 파탄범입니다. 역사적인 반감기 직후 비트코인 약상승 횡보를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 매매 복귀, 주요 뉴스, 그리고 향후 비트코인에 주의해야 할 포인트 최대 이곳까지는 눌릴 수 있겠다. 여기서 현물 매수세가 강력하게 나올 수 있다 하는 강력한 지지 포인트를 브리핑으로 한번 체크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지난 영상과 그리고 제 TradingView 글에서 all-time high였죠. 역대 고점이었던 73.6K 부근을 정확히 적중한 후 제가 지금 유튜브 영상에서도 보여드리는 브리핑했던 59.6에서 정확한 지지, 지금까지 주요 포인트 지지 저항을 유효하게 적중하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제 영상 보시고 매매 참고하셔서 수익을 거두신 분들은 모두 축하드립니다. 반감기 시즌이었던 지난주 금요일부터 오늘까지, 지금 화요일 영상을 찍는 화요일까지도 적중한 모습으로 이렇게 제가 운영하는 차트초등학교 오픈 카톡방 그리고 차트초등학교 텔레그램에서 한 브리핑대로 흘러가고 있어 상당히 기분이 좋네요. 자, 그러면은 매매 복귀차 해제를 하고 매매 복귀를 하고 넘어가면은 우선 63.5에서 3K 영역에 이 피치포크의 지지선이 있었습니다. 이 지지대에서 4시간봉 이상 마감해 줄 경우 64.7에서 5까지 보았고, 제가 해당 브리핑을 드린 후 상승 후 다시 67에서 지지받는 모습이죠. 이렇게 브리핑 후 64.7 이상까지 바로 올려주는 모습. 일요일 동안 65K 안에서 느긋하게 움직이다 주봉 마감쯤 재롱잔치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 피치포크는 시간을 볼 수 있는, 시간을 유추해내고 분석해낼 수 있는 유일한 도구이자 매매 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09시, 04시에서 09시, 내일 새벽 내에 이러한 무빙이 재롱잔치 위아래 하는 무빙이죠. 움직일 수 있다 라고 브리핑을 드렸고, 일요일 동안 계속 65에서 움직이다가 아래, 위, 아래, 다시 위로 올려주서 그리고 67까지 적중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카톡방에서 실시간으로 브리핑 드린 것처럼 67까지는 가능성이 있다. 68은 꼬리로만 했는데 아직 도달하진 못했네요. 67까지 가능성이 있다. 이런 브리핑을 저는 차트초등학교 오픈 카톡방에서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고, 그리고 얼마 전에 텔레그램도 개설을 했습니다. 텔레그램 공지방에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브리핑하면서 오늘 했던 브리핑이죠. 오늘 했던 브리핑 내용인 이 부분에서 65.8에서 지지를 하면은 한번 올라갈 수 있다고 브리핑했고, 해당 부분을 정확히 지지한 후 상승해주는 모습. 저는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픽처럼 단순히 던져주고 유도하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들어오시면 아실 거예요. 해당 부분에 대한 view를 설명드리고 이렇게 빠질 경우 꼬리가 생겨도 문제가 없습니다. 이 지지 포인트 받으면 올라갑니다 해서 올라가는 모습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론의 근간을 제가 봉마감, 종가 마감 이론도 설명드리고, 그리고 쟤는 왜 파탄범이 이렇게 매매를 했는가, 매매 복귀야, 그리고 그에 대한 포인트들도 계속 계속 실시간으로 짚어주고 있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유튜브와 이 카톡 텔레방의 닉네임이 차트 초등학교예요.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픽을 던지고 관점을 던지는 게 아니라 다 같이 우리 학교에서 그리고 가장 쉬운 말로 가장 쉬운 이론으로 공부했으면 좋겠어서 같이 호흡을 함께 했으면 좋겠어서 만든 커뮤니티입니다. 따라서 이런 실시간 매매 관점이나 공부 자료 브리핑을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차트 초등학교 오픈 카톡방 그리고 텔레그램을 제가 댓글에 주소로 남겨놓겠습니다. 참여하셔서 파탄범과 같이 피치포크의 강력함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따로 돈을 받거나 비용을 받으면서 이런 방을 운영하는 게 아니니까요. 그냥 입장하셔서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댓글에 주소 남겨놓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 뉴스로 가도록 할게요. 오늘은 반감기 후 과열된 시장 심리에 조금 조심하자 우리, 그런 의미로 bearish, 즉 위험함을 알려주는 뉴스를 더 가져와 봤습니다. 우선 지금 시장은 혼조세입니다. 이런 전쟁 뉴스, 미사일을 쐈다, 그리고 때렸다로 바로 하락해버리고 보복한다, 반대한다로 다시 상승하는 이런 혼조세가 섞인 시장입니다. 공격 뉴스 하나로 바로 59개까지 하락해버리고 확전 반대한다는 미국의 뉴스 하나로 바로 지금 10% 이상 상승해버리는 아주 혼란스러운 시장입니다. 비트코인이 지금 1억 가까이 하는데 이런 전쟁 뉴스 하나로, 이런 소재로 마이너스 플러스 2천만 원이 왔다 갔다 하는 정말 극악한 혼조세 시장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런 혼조세 끝에서 상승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하락이 나올 수도 있겠죠. 우선 하락을 조심하자는 의미에서 어떤 뉴스가 하락의 소재, 시발점이 될지 트리거가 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엘살바도르 정부를 방금 뉴스예요. 방금 2시간 전에 나온 뉴스인데 해커 그룹이 앱 코드, 해당하는 콜드 월렛에 이제 들어갈 수 있는 비밀번호를 확보할 수 있는 코드를 탈취했다, 즉 해킹했다는 뜻입니다. 엘살바도르는 비트코인을 정식 통화로 채택한 나라죠. 유명해서 다들 알고 있을 겁니다. 근데 어쨌든 거래소 해킹이든 지갑 해킹이든 이 나라의 기관의 해킹이에요. 이건 사실 기관의 해킹은 큰 악재 뉴스입니다. 왜냐? 해킹한 후 그 해커들이 비트코인이나 물량을 보관하는 게 아니라 당연히 시장에 팔겠죠. 내다 팔려고, 우리가 금은방 도둑들도 금을 훔쳐서 자기가 끼려고 훔칠까요? 아니요. 내다 팔려고 훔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을 팔 수 있다는 뉴스이기 때문에 아주 큰 악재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의 전쟁 뉴스인데 이스라엘 군 가자지구에 대피령을 발표했대요. 자, 전쟁이 일어날 수 있으니 도망가라. 전쟁 위험성이 아주 크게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BTC, 비트코인 고래 중에 유명한 고래가 있었어요. 자주 물량을 축적하고 그 물량을 잘 안 파는 고래가 있었는데 얼마 전이었네요. 이틀 전에 1000 BTC나 팔았대요. 왜 팔았을까요? 지금 단기 고점이다. 고점을 형성하고 있구나. 이렇게 형성해서 이렇게 생각해서 팔지 않았을까요? 이런 세 가지 악재 뉴스, 트리거가 될 수 있는 하락의 시발점이 될 수 있는 뉴스들이 지금 산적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안 좋은 뉴스만 있냐? 그건 아니에요. 근데 지난주 반감기, 와 반감기다 반감기다, 우리 좋은 뉴스 막 나올 때보다는 그렇게 좋은 뉴스는 나오지 않고 있지만, 자, 블룸버그의 뉴스입니다. 미 예보공사, 미국의 기관이 비트코인을 샀어요. 그러니까 미국 기관이 오피셜로 비트코인을 샀습니다. 오피셜로 비트코인의 파생 상품을 통해서 샀습니다. 이제 그냥 기관이 대놓고 사요. 옛날에는 몰래 샀다가 마지막에 재무제표를 공개할 때 오, 너네 뭐야, 비트코인 샀네? 오, 테슬라 뭐야, 너네 비트코인 샀네? 이렇게 됐지만 지금은 그냥 사고 바로 발표해요. 이렇게 미국의 적응성이 좋아졌다. 또 어떤 큰 기관에서 살 수도 있다 라는 호재겠죠. 자, 그리고 제가 이 뉴스는 업비트 상장 뉴스를 왜 가져왔냐? 업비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빅타임과 아카시 네트워크가 상장되었어요. 자, 우리 과거 불장을 기억하시는 분들은 있을 거예요. 상장이 얼마나 자주 됐죠? 일주일에 2개, 3개씩 막 상장됐습니다. 근데 지금 한 달에 1개 내지 2개 상장되면 많이 됐네 하고 지금 많이 올라 보이죠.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거 많이 올랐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하지만 우리 완연한 불장, 우와 알트 불장이다, 아무거나 사면 다 간다 할 때는, 자, 지금 25% 오른 거, 50% 오른 거, 내 거 왜 이렇게 안 가? 오늘 내 거 안 올랐어 하는 시기입니다. 알트 불장 때는 이거 오른 거 아니에요. 완연한 알트 불장 때는 500%, 1000% 이런 코인들이 한 달에 하나씩 나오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300%, 200% 코인 매일매일 나옵니다. 그게 알트 불장입니다. 과거 대표적으로 누사이퍼라는 코인이 그랬죠. 과거 이 누사이퍼라는 코인이 하루에 2000% 갔어요. 근데 밑에 어때요? 폴리곤 100% 가고 있고 그 밑에 어때요? 솔라나 30% 가고 있어요. 자, 그때 이거 사는 사람들은 내 거 왜 이렇게 안 가 있습니다. 지금 보면 미친 숫자죠. 30% 나갔어, 120% 나갔어. 하루에요. 하루. 한 달도 아니고. 한데 alt의 완전 파워 불장일 때는 이렇게 1000%, 500%, 300% 가는 게 매일매일 발생합니다. 우리는 지금 아직 alt 불장에 있지는 않구나. alt 시즌은 아니구나. 제가 카톡방에서 지금 회복세만 먹어야 한다. alt의 회복세만 드세요라고 하고 있습니다. 회복세만 접근해야겠다. 지금 물량을 강하게 넣는 건 조금 위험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의 마지막 브리핑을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에서 여기는 꼭 지켜줘야 된다 하는 거는 제가 이 토마토로 표시를 해 놓을게요. 그리고 지금 보이는 노란 토마토는 제가 브리핑으로 카톡방과 텔레그램 브리핑으로 드렸던 이런 오늘자 브리핑이었죠. 적중한 부분을 맞춰놓고 있습니다. 토마토가 많죠. 이거 많은 거는 제가 잘해서 그런 게 아니라 피치포크라는 이 모델 자체가, 제가 쓰는 피치포크라는 모델 자체가 한 번 경로를 맞출 경우, 한 번 포인트를 맞출 경우 계속 지속해서 맞추는 경향성이 있습니다. 지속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저는 계속 이 포인트 중에서 들에서 유의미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서 영상을 촬영했던 부분이죠. 큰 반등이 일어날 거다. 71에서 하락을 할 거다. 자, 그러면 오늘 포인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로 상승을 위한 포인트입니다. 지금 하락 pitchfork 내에서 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고점에서 약 19% 정도 하락을 해준 모습인데, 상승을 위해서는 어디까지 뚫어줘야 이 친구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85K 그리고 100K까지 도전할 힘이 생기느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눈앞에 있는 포인트, 가장 가까운 포인트는 68K 71.8입니다. 자, 이거에 대한 근거와 이 값이 어떻게 도출되는지는 제가 피치포크 영상을 따로 만들어서 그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고, 또는 카톡방에서 실시간으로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 카톡방 참여해 주시면 더 빠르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우선 68 부분을 비비면서 뚫고 다시 뚫은 다음에 지지를 받고 올라가 준다면은 가까이는 85K까지 충분히 가능하다 봅니다. 하지만 이렇게 떨어지거나 이렇게 떨어지거나 여기서 그냥 계속 midline을 비비다 떨어지면은 당연히 이 라인을 저는 깨진다고 보고 있습니다. 뭐 여기서 반등을 해서 이렇게 또 몇 달을 갈 수 있겠죠. 하지만 결국 깨진다면 어찌 보면은 지금 단기 view가 아니라 이번 영상은 중기 그리고 장기 이상의 view일 수 있겠네요. 이 하단 라인이 깨지면은 그럼 우리 어디서 한번 매수를 강하게 들어가야 될지 이 토마토로 체크하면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중기 이상의 view에서 이 부분이 깨진다면은 어디에서 반등이 일어날지 한번 봅시다. 68, 71을 올라가 주지 못하고 맞고 죽거나 midline 비비다 죽으면 하락이 시작되겠죠. 그럼 하락이 시작된다면 이 부분을 깨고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중기 체크 라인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당연히 피치포크 1.5 라인은 봐야겠죠. 우리가 여기서도 충분히 반등이 일어날 수 있는 지점입니다. 그 부분 지금 56, 55K에 해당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이 56, 55K는 신기하게도 이 장기, 초장기죠. 15K에서부터 올라왔던 상승 포크의 1.0 저항선입니다. 1.0입니다. 여기와 동일합니다. 1.0 지지대와 동일하죠. 캔들이 내려오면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여기가 다시 56, 55에 형성되어 있고 그 아래로 빠진다면은 midline까지 당기는 힘이 발동될 거예요. 그러면 52, 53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midline까지. 여기는 아주 강력한 포인트가 될 겁니다. 46, 45. 지금 숫자가 잘 도출되지 않아서 좀 넓게 잡아둘게요. 여기까지 온다면은 여기는 정말 강력한 변곡 포인트예요. 아주 아주 강력한 변곡 포인트입니다. 상승 포크의 midline 그리고 21년 고점이었죠. 69K에서 시작된 하락에 벗어나는 얘가 4라인인가요? 아, 3이군요. 3라인을 지지대로 쓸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만일 지금 제가 바로 여기서 죽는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만일 하락이 시작된다면 우리는 어디서 강하게 현물을 강하게 조금 나의 물량을 실어야 될까, 그 포인트가 어딜까를 살펴보는 겁니다. 마치 이 친구가 올라올 때 여기 38K 그리고 25K, 지금 보면 너무 꿈의 숫자죠. 38K, 25K 꿈의 눌림 포인트였죠. 지금이라도 잡고 싶은 또 19K, 25K, 여기도 25K, 38K 이런 포인트가 다시금 올 수 있다는 겁니다. 다시금 중기, 초장기 관점에서 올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그 포인트를 여기 56에서 55 그리고 더 내려오게 된다면은 여기 50에서 53 그리고 가장 강력한 포인트를 47에서 45로 보고 있습니다. 만약 하락세가 시작된다면은 제가 중간중간 매일매일 데일리하게 실시간 관점과 포인트를 텔레그램 방에 올려드리고 카톡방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또 이렇게 떨어질 거라고 예상하시고 또 여기서 숏을 크게 잡으면 안 되겠죠. 우선 오늘 주요 포인트는 이번 주 반감기 직후 일주의 주요 포인트는 여기 68, 67 넘느냐 맞고 죽느냐부터 봐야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좀 길어졌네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제가 다음에는 더 유익한 브리핑 영상 또는 정보 공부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비트코인이 어디로 갈 수 있는지 한번 중기적인 측면에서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